노트 나인 너무 오래돼가지고 쓰고 싶은데 뭘 좀 써야 될지 모르겠다. 근데 갤럭시 Z 폴드 파이브입니다.
오, 자
풀 화면으로 나오니까 대단히 컴퓨터 작은 모니터랑 하는 거랑 별 차이가 없거든요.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, 여러분들. 저 때문에 <laughs> 이런 거 생각도 못했는데. <laughs> 메이플 같은 것도 그냥 이제 대충 스킨만 갈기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피가 막 많이 달긴 하네요. 아까도 한번 이거 찍다가 죽었거든요. <laughs> 역시 저는 갤럭시가 너무 좋아요. <laughs> 또 갤럭시 살 듯. 짜마짜마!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던 신제품이 나왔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제품은 바로 이 핸드폰인데요. 제가 갤럭시 노트 나인을 <laughs> 지금 한 이천십팔 년도부터인가 쓰고 있는데 되게 오래됐어요, 이 폰이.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노화가 돼서 저도 방송용에서 맨날 이야기하는 건데 노트 나인 너무 오래돼가지고 쓰고 싶은데 뭘 좀 써야 될지 모르겠다. 근데 어, 화면을 너무 또 작은 거 쓰자니 또 적응이 돼가지고 큰 거 쓰고 싶은데 또 큰 거는 또 불편하기도 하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이번에 신제품 나온다고 그걸 소개시켜 주더라고요. 근데 마침 그 신제품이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소개해드릴 <laughs> 영상이어가지고 어, 뭔가 좀 기분이 되게 어, 이상한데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 그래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침 저도 이제 진짜 써보면서 리뷰를 하는 거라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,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온 갤럭시 Z 폴드 파이브입니다. 자, 보시면은 대단히 어, 이렇게 조그매요. 보이, 보이시죠? 자, 엄청 조그마고요. 저는 이번에 아이스 블루 색깔을 받았는데 그런 소리가 들리긴 하더라고요. 저도 이제 뭐 기존 모델들은 약간 이제 사이가 벌어져 가지고 완벽히 접히는 기분은 좀 없었다, 뭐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여러분 직접 한번 봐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진짜 딱 사이가 붙어 있어요. 저는 이제 기존 뭐 모델들을 안 써보고 맨날 갤럭시 노트 <laughs> 나인만 써서 잘 모르긴 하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완벽하거든요. 보시면은 flex 힌지로 아예 한층 더 플랫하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잘 빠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한번 저도 이 갤럭시 Z 폴드 파이브로 메이플 스토리 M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좋아요.
대단히 큰 화면으로 지금 메이플 스토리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. 풀 화면이어가지고 저는 솔직히 이제 펼쳐봐야 게임이니까 약간 테두리에 좀 다 안 차고 풀 화면으로는 안 나오겠지 했는데 풀 화면으로 나오니까 대단히 컴퓨터 작은 모니터랑 하는 거랑 별 차이가 없거든요. 이렇게 만져보는데 그립감이 일단은 대단히 편합니다. 이게 사실 노트랑 비교를 했을 때 노트는 이제 이거의 반 정도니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솔직히 손이 좀 필요하거든요. 이렇게 오므려진 상태에서 해야 되니까. Z 폴드 파이브는 확실히 화면이 쫙 펴지니까 이렇게 이제 게임 플레이를 할 때 확실히 손의 피로도가 덜하다, 이런 게 그립감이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이제 오토를 끄어주고 자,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아주 그냥 어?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, 여러분들. 저 <laughs> 이런 거 생각도 못했는데 <laughs> 이게 수치랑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도 렉이 하나도 없는 거 보면은 진짜 대단하긴 한 것 같아요. 아마 이거 내 거 노트 나인으로는 아예 하지도 못할 텐데, 해도 막 렉 걸릴 텐데. 메이플 같은 것도 그냥 이제 대충 스킬만 갈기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피가 막 많이 달긴 하네요. 아까도 한번 이거 찍다가 죽었거든요. <laughs> 이거 그냥 막 마구마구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. 아, 이거 유튜브 영상 봐도 엄청 엄청 편할 것 같은데, 화면이 크니까. 야, 어떻게 그렇게 렉이 없을 수가 있지? 진짜 신기하다. 화면도 너무 깔끔해. 어, 게다가 이 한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면 보통 이제 발열도 있기 마련인데 지금 보면은 전혀 그냥 뜨거운 게 아니라 그냥 따뜻함 정도도 느껴지지 않아요. 이게 이번에 발열 쪽을 관리하는 베이퍼 챔버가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늘어가지고 발열에 대한 부분을 되게 많이 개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플레이하면 이제 좀 손도 뜨거워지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아무렇지 않을 정도면 그냥 발열에 대한 부분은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배터리가 육십칠 퍼센트 보이시나요? 제가 아까 처음 시작했을 때 풀로 충전을 못 해가지고 한 칠십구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 지금 한 시간 정도 플레이했으니까 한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면 진짜 배터리가 되게 안 다는 것 같아요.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큰 것 같고, 예전에 제 주변에도 기존 폴드 시리즈 쓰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들어봤는데 그때 제가 들어봤던 무게보다 어, 확실히 어, 가벼워진 게 맞는 것 같아요. 슬림해가지고 큐! 슬림 S펜을 한번 뽑아봤는데 여기 반짝반짝 하잖아요. 이런 부분은 이제 손으로 일일이 클릭하는 게 좀 버거울 수도 있으니까 클릭하다가 이제 저처럼 손이 크면 다른 걸 클릭해버릴 수도 있다 이 말이야. 이럴 때 이걸로 콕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S펜을 사용해서도 충분히 어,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점. 거래소.
또 이런 거래소가 중요하잖아요. 괜히 이거 버튼 잘못 눌렀다가 어, 사기 싫은 거 사거나 비싼 가격에 사거나 아니면은 빼곡히 적혀있는 것들 중에서 클릭 하나 잘못해가지고 손해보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럴 때 이 슬림 S펜을 사용해가지고 면밀히 아주 디테일하게 클릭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. 어, 템 사는 부분에서만큼은 진짜 이 슬림 S펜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잘못 클릭했다간 정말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사 부분에서 굉장히 제가 민감한 타입입니다. 저는 왠지 플레이를 할 때 이 거래소에서만큼은 슬림 S펜을 쓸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별도라고 해서 구매하실 때는 따로 구매하셔야 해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살짝 리뷰해봤는데 어, 진짜 너무 좋다. 이렇게 핸드폰이 좋아지는 세상이 있구나. 전 진짜 노트 나인 이거 이제 진짜 바꿔야 되거든요, 이거는. 네, 전 한번 고려를 해볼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방송에서 아, 저는 갤럭시밖에 안 쓰니까 갤럭시 추천해줘라. 옛날부터 갤럭시였다. 근데 큰 화면과 편리성을 같이 가진 게 뭐가 있냐, 모델 뭐가 있냐 했는데 저희 방 시청자분들이 폴드 시리즈라고 하나요? 이거를 되게 많이 추천을 했었는데 마침 이번에 신제품 나온다고 해서 기다리라고 했던 게 이제 몇 달 전이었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이게 Z 폴드 파이브가 어, 이번에 써보니까 그립감도 되게 좋고 펼쳤을 때 일단 되게 편하고 어, 발열 되게 없고 배터리 오래가고 대단히 훌륭한 제, 제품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이번 리뷰 이렇게 정말 정말 긍정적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역시 저는 갤럭시가 너무 좋아요. <laughs> 또 갤럭시 살 듯. 아, 근데 노트 나인은 이제 진짜 바꿀 거야. 저 또 갤럭시 어, 이번 신제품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이번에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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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발차기.
Oh, oh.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